그사람을 가졌는가? 함석헌. 만리길 나서는 길, 처자를 내맡기며 맘 놓고 갈만한 사람, 그 사람을 그대는 가졌는가? 이 세상 다 나를 버려 마음이 애로울 때에도 저 마음이야 하고 믿어지는 그 사람을 그대는 가졌는가? 탔던 배 꺼지는 시간, 고명대 서로 사양하며 너만은 제발 살아다오 할 그 사람을 그대는 가졌는가? 불의의 사형장에서 다 죽어도 너희 세상 빛을 위해 저만은 살려두거라 일러줄 그 사람을 그대는 가졌는가? 잊지 못할 이 세상을 놓고 떠나려 할 때 저 하나 있으니 하며 빙긋이 웃고 눈을 감을 그 사람을 그대는 가졌는가? 온 세상의 찬송보다도 아니 하고 가만히 머리 흔들 그 한 얼굴 생각에 알뜰한 유혹을 물리치게 되는 그 사람을 그대는 가졌는가? 이제 그 사람을 찾으려 하지 말고요. 우리 모두가 그 사람이 되어서 주인정신을 깨우고 기본 양심을 회복하며 인격 기준을 바로 세워서 우리 대한민국 국민 모두가 그 사람이 되는 2022년 광복 77주년 검은 호랑이가 되도록 서로 노력합시다. 사랑합니다. 미안합니다. 고맙습니다. 흔들리지 맙시다. 치우치지 맙시다. 포기하지 맙시다.